Light my fuse, set me on fire, striking a match on our lips, hot like June, cutting the wire, shutting the lights off in this room. Don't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상도 화장쟁이 조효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좀 메이크업이 다 세팅된 상태로 인사를 드려봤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여러분, 제 정말 찐템입니다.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 제 찐템 광고가 들어와가지고 같이 클렌징 해보면서 이 메이크업 룩을 보여드리는 과정으로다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laughs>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제가 3, 4년 전부터 피부가 갑자기 확 뒤집어지기 시작했잖아요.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그때부터 제가 피부과도 진짜 많이 다니고 돈도 너무 많이 깨지고 피부 장벽이 그냥 무너질 수밖에 없는 환경인데 2, 3개월마다 이제 피부가 뒤집어져 버리니까 해탈했어요. 트러블이 번복되는 거는 진짜 멘탈 싸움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방법 저 방법 다 해본 결과 지금까지 제가 제일 잘 맞았던 방법, 클렌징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한테 맞는 방법, 우리 선생님들한테도 잘 맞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요즘 클렌징은 그냥 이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로 그냥 클렌징 해주고 있어요. 이거 이유도 제가 뒤에 말씀드려볼게요. 피부과 가시면 일단 전문의 선생님들께서 항상 클렌징의 중요성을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스킨케어 같은 경우는 그냥 보습만 잘해주고 우리 같은 트러블 범벅쟁이들은 이것저것 바르면 좋지 않다, 스킨케어를 한두 개로 끝내라는 말씀을 정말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요즘 스킨케어는 한두 개로 그냥 끝내고 있고 토너랑 수분크림 정도만. 메이크업을 맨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 피부 케어에 클렌징이 너무너무너무 8, 90%가 이제 클렌징에 달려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플러스 규칙적인 생활, 뭐 잠 잘 자기 뭐 요 정도 정도. 제가 최근에도 약간 시술 받으러 이거 핫하다는 시술 있으면 뭐 다 가보거든요, 저는. 제가 또 여드름 피부다 보니까 선생님께서 효진씨 클렌징 워터 잘 사용하고 계시죠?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우리 이 트러블쟁이들은 기승전 클렌징 워터로 자극 없이 클렌징을 해야 하는구나 라는 거를 또 깨달았으며, 클렌징을 정말 또 자극적으로 해버리면 내 피부 장벽이 또 무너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클렌징 할 때는 최대한 순하게 저자극 이렇게만 지켜줘도 피부 뒤집어지는 주기가 좀 짧아지더라고요. 진짜 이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가 하나도 자극이 안 됐어. 그래서 솔직하게 중간에 <laughs> 제품들 많잖아요. 좋아 보이는 제품들 많잖아요. 갈아탔어요. 저것도 한번 써보고 싶고 이것도 써보고 싶고, 돌고 돌아 클렌징 워터는 바이오더마일 수밖에 없다. 이거 그냥 광고 뭐 다 떠나서 나는 그냥 이렇게 자랑스럽거든요. <laughs> 난 이렇게 정말 좋은 템들, 보장된 템이잖아요. 난 이거를 소개해줄 수 있는 것 자체 나는 그냥 뿌듯해. 그냥 영광입니다. 그냥 제가 화장실에 그냥 세수할 때 그냥 세면대에 두고 여행할 때도 그냥 무조건 들고 가고, 잘 때도 옆에 두고, 밥 먹을 때도 두고, 뭐 이런 느낌. 아, 죄송해요. 예. 특히 저같이 개기름쟁이 분들은 정말 이 노폐물 정리 잘 해주셔야 되는 거. 이게 또 트러블 범벅에 또 씨앗이거든요. 자, 그러면 바이오더마 그래 클렌징 워터 좋다는데 뭐가 좋냐? PPT를 슬쩍 열어보자면요. 일단 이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도 워낙 유명하지만 전 세계에서 1초에 뭐 한 개씩 팔린대요. 나도 몰라. 정말 글로벌 베스트셀러라고 하더라고요. Made in 프랑스거든요. 불란서에서 왔어요. 근데 유럽 같은 경우는 물이 석회수이기 때문에 특히 민감성이신 피부분들은 자극받기가 너무너무 쉬워요. 그래서 그들이 물 없이도 저자극으로 세수를 해보자, 세안을 해보자 해서 만든 것이 이렇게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거든요. 근데 저 진짜 유럽 갔다 오잖아요. 필터기까지 안 들고 씻잖아요. 나 이 피부 돼요. 이 피부. 한번 갔다 오잖아요. 그러면 진짜 범벅이 돼서 돌아와서 또 피부과에 또 돈 들어. 그리고 제가 또 근본 좋아하잖아요. 이게 또 29년 전에 출시가 돼가지고 쭉 그냥 지금까지 판매가 되고 있다. 거의 뭐 제 친구거든요. 내 동년배야. 바이오더마 독자 micellar 테크놀로지로 딱 화장솜에는 안 좋은 노폐물들, 메이크업을 딱 정리해주고 피부 건강에 좋은 성분만 딱 남아가지고 지우면 지울수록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되는, 나아가서 또 케어를 해주는 클렌저라고 합니다. 그 최첨단 필터링을 통해서 계속 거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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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초초초초 초초 정제수로 만들어져가지고 피부 자극도 최소화시켜준다. 근데 우리 선생님들 중에서 아니 근데 클렌징 워터 이거 세정력이 좀 떨어져가지고 좀 메이크업 잘 안 지워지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부러 색조 화장을 정말 빡세게 했어요. 나중에 메이크업 과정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여러분 이제 클렌징 타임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클렌징 하려면 시원하게 또 까줘야지. 자, 제가 지금 프라이머에다가 파데 깔고 쿠션 깔고 파우더에다가 무슨 뭐 블러셔, 하이라이터 뭐 지금 뭐 7, 8겹을 좀 깔아놨거든요. <laughs> 그거 한번 지워볼게요. 일단 이 화장솜은 말이죠, 여러분. 온라인몰 한정 증정되는 100% 순면 화장솜입니다. 보세요. 겁나 커. 너무 좋아. 나 이거 좀 따로 팔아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얼굴 면적이 넓어가지고 원래 요런 화장솜 쓰면 진짜 막 이따만치 쓰거든요. 근데 요거는 진짜 요거 반쪽 얼굴 다 끝낼 수도 있겠다. 또 여기서 선생님들 중에서 아니 화장솜으로 이렇게 또 닦아내면 피부에 자극되지 않나 라고 또 이렇게 의문이 생기실 수가 있는데, 민감 피부 선생님들도 정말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더 자극 없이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화장솜에 클렌징 워터를 듬뿍듬뿍 적셔놔야 돼요. 에스테틱 샵도 열심히 또 다니고 있는데 선생님들께서 또 많이 알려주시거든요. 그냥 적셔놔야 돼, 적셔놔야 돼. 그래서 이렇게 대용량이 나와야 되거든요. 손에 힘을 쫙 빼고 이렇게 지워줍니다. 자, 여러분 너무나도 잘 지워지죠? 그리고 자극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또 쓱 정말 손에 힘 빼고 닦아주시면 정말 살짝 닦아냈는데 그냥 이렇게 지워져 버렸다. 아, 죄송하지만 보시면 이렇게 <laughs> 예. 그리고 코 옆이나 또 이렇게 색조 화장 같이 좀 더 지워져야 하는 부분은 이렇게 화장솜을 올려놓으시고 살짝 이렇게 두드리면서 지워주시면 돼요. 왜냐면 이렇게 닦아내면 피부에 자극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 피부 장벽이 깎아 내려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드리면서 지워지고 손에 힘 빼고 입술도 지우고. 지금 제가 오늘 심지어 워터프루프를 써버렸거든요. 올려놨다가 지워볼게요. 이거 보세요. 손톱도 이렇게 잘 떨어져요, 여러분. 반반만 봐도 좀 무섭다 또. 반반만 봐도 지금 그 화장솜 그냥 하나로 그냥 다 지웠거든요. 자극 없이 그냥 지웠을 뿐인데 수분 광도 이렇게 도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진짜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가 제일 깔끔해요, 이 마무리감이. 그래서 이렇게 진짜 피부 장벽 지키면서 세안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왼쪽도 제가 빨리 지워볼게요. 제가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진짜 피부 민감했을 때는 여드름 엄청 심한데 막 클렌징 오일 쓰고 막 2, 3차 세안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복복복복 지우고 막 그랬던. 절대 그러면 안 되는데 여러분. 응? 깔끔해 진짜. 이거는 진짜 할 말이 없어요. 쓱쓱 두드리면서 지워주기. 어머, 누구세요? 누구세요? 자, 여러분 오늘의 목적 프로모션 빠질 수 없겠죠? 자, 여러분 11월 1일부터 11월 7일까지 7일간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요, 센시비오 H2O 대용량 850ml 구매하시는 분들은 아까 보여드렸던 순면 100% 대왕 화장솜 10매 추가 증정이 되고요. 무려 37,400원 제품을 41% 할인을 받아서 21,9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이거는 저도 갑니다. 나도 가야겠어 이거는. 자, 여러분 이렇게 또 제가 또 이렇게 <laughs> 찐템을 또 소개할 수 있는 또 기회가 생겨서 너무 즐거웠고, 바로 또 메이크업 어떻게 했는지 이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색조 화장 빡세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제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요거 하이드라비오 에센스 로션, 요걸로 속수분을 또 한번 쫙쫙 채워볼게요. 요번에도 환절기이기 때문에 속 건조가 스물스물 지금 뒤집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에센스 팩을 좀 해줄게요. 피부 온도도 좀 내려주고. 자, 이렇게 남은 에센스는 이렇게 또 흡수시켜주고, 저 오늘 베이스 한 4-5겹 한번 깔아볼게요. 일단 베네피트 더 포어페셔널 이거 일단 모공 프라이머 사용해서 모공을 좀 메꿔주고요. 이렇게 모공이 좀 잘 메꿔지게 좀 눌러가면서, 그리고 남은 양으로 코 옆에 그리고 코 앞에 살짝, 저는 딱 이 정도 부분만 프라이머를 발라줍니다. 자, 그리고 파데를 일단 먼저 가볍게 깔아볼게요. 이렇게 웨메 파데 브러쉬 이걸로. 저는 일단 베이스 깔 때는 거울을 최대한 가까이 보고, 저처럼 이렇게 피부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항시 거울을 가까이 대고 잘 보면서, 우리는 너무 들뜨기 쉬운 피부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밀착해서 잘 보면서 커버를 해줘야 돼요. 퍼프는 그냥 삐아 쿠션에 있는 거 이거 쫀쫀해서 좋더라고요. 한 번에 커버를 쫙 하려고 하면 안 된다. 차근차근 쌓아나가야 된다. 얼굴 중앙부터 커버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공 여기 있는 부분은 조금 눌러가면서 채워주듯이 터치해주고요. 이게 베이스가 정말 어려운 게 어떤 도구를 쓰냐에 따라서도 피부 표현이 확 달라지거든요. 저도 베이스 하나로 이 퍼프로도 써보고 이 브러쉬로도 써보고 다양하게 막 써보는데 피부 표현이 다 다른 거예요, 진짜. 그래서 어려워요. 그래서 나는 휘뚜루마뚜루 어떻게 하면 피부 표현이 예쁘게 될까 했을 때 제 피부는 일단 이 브러쉬로 이렇게 좀 깔아주고, 피부가 좀 건조한 날에는 퍼프에 좀 물을 묻혀서 촉촉하게 오늘 내 피부 컨디션 좀 괜찮네 하는 날에는 이렇게 그냥 퍼프로 밀착력 주면서 발라주고 있어요. 하지만 피부 좋은 사람들은 그 사실을 알까요? 응? <laughs> 그 사실을 알까? 막 발라도 예쁘잖아요, 그들은. 응? 막 발라도 피부 표현 너무 예쁘게 되잖아. 그리고 남은 양으로 눈두덩이 살짝 지나가지고 정말 남은 양으로 또 코 쪽에 살살살살 손에 힘을 쫙 빼고, 코는 너무 잘 들뜨니까 또 확 덜어내서 여기 부분 살살살. 저는 이 브러쉬가 너무 좋아요. <laughs> 양 조절이 너무 자연스럽게 되니까 별다른 스킬이 필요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제품을 너무 좋아해서 그냥 진짜 휘뚜루마뚜루 누가 막 해도 예쁘게 발색이 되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너무 좋아해서 그중에 하나가 이 브러쉬. 자, 그리고 요거는 더샘. 근데 증정용 브러쉬였던 것 같은데? 자, 요걸로요. 또 정말 양 조절 많이 덜어내서 코 옆에 이렇게 살살살살 커버해줄게요. 붉은기. 그리고 볼 쪽에도 모공 채우고 싶은 부분에 톡톡톡 해주면서 모공 채워주기. 자, 1차적으로는 베이스를 요 정도로만 깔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색조 파티를 좀 열 거기 때문에 이런저런 팔레트를 막 다 섞어볼 예정입니다. 일단 먼저 페리페라 얼린 벚꽃잎 이 두 개 컬러로 베이스 눈두덩이를 한번, 눈두덩이를 먼저 좀 핑크핑크하게 만들어주고 이 밝은 컬러 사용해서 애교살 부분에도 슬쩍. 릴리바이레드 무드 키보드 9호 밀키베리 스테레오 이 두 컬러. 오늘은 그냥 제가 색조 꿈을 한번 펼쳐보려고요. 사실 제가 괴리가 있어요. 괴리? 약간 딜레마? 뭔가 좀 혼자 생각이 많아. 제가 평소에 색조 화장할 때는 제품들을 진짜 많이 쓰거든요. 막 이리저리 막 이것저것 막 다 쓰는데, 근데 유튜브 촬영할 때 우리 선생님들이 손쉽게 좀 따라 할 수 있어야 하는데 내가 막 이것저것 사용해버리면 우리 선생님들도 좀 혼란스러워하지 않을까 하면서 최소한의 제품으로 다양한 룩을 좀 보여드리려고는 하는데, 그러면 조금 내가 원하는 룩에서 많이 좀 거리가 멀어질 때도 있거든요. 여기서 색조 더 들어가야 되는데, 이 제품 더 써야 되는데 하면서 혼자 생각이 많아. 하지만 잘 조절해봐야죠, 그죠? 저 혼자 열심히 해볼게요. <laughs> 화이팅! 응.
오늘은 얼굴에 핑크를 확 버무려 볼게요. 왜냐면 제가 최근 영상들 보니까 다 가을가을 브라운 메이크업을 많이 했더라고요. 한번 좀 이렇게 또 밝혀줘야지. 남은요 눈앞에. 자, 그리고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23호 미스틱 라벤더 블러링입니다. 이 컬러랑 이 컬러 한번 써보고 싶어요. 음영을 조금만 들어가 볼까요? 색조 그냥 과감하게 확 써버릴게요. 자, 그리고 에뛰드의 마이 베스트 톤 아이 팔레트 핑크 콜렉터 손끝에 차르르. 일단 얘랑 얘 컬러 섞어서 좀 눈두덩 위에 조금 살짝만 정리해주고요. 이 친구랑 이 친구 좀 섞어서 살짝 붉은기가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쌍꺼풀 라인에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요거 라벤더 컬러 살짝, 그 핑크 살짝. 뭔 조합인지 저도 모르겠지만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눈두덩이 펴바르고 싶더라고요. 갑자기 핑크 라벤더 느낌으로 가볼게요. 이제 정했어. 항상 이렇게 막 바르고 나서 정하는 거죠. 조금 색깔 살짝 눌러주고. 자, 그리고 나서 오늘은 속눈썹을 또 붙여줄 거거든요. 아주 살짝만 컬링을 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클리오 샤프 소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 다크 브라운. 사실 블랙 컬러를 쓰고 싶은데 진짜 블랙 컬러는 클렌징이 진짜 너무 빡세요. <laughs> 리무버 진짜 반통을 써야 돼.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다크 브라운 컬러를 좀 사랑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이렇게 약간 핑크빛이 도는 색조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좀 어두운 컬러의 라이너로 눈매를 좀 잡아줘야 이게 눈이 좀 붕 떠 보이지 않거든요. 이 정도의 음영 컬러 섞어가지고 눈매 한 번 더 잡아줄게요. 요거는 웨이크메이크 블랙 허쉬 블러링 16호 요거랑 홀리카홀리카 마이 페이브 피스 아이섀도우 다크 에스프레소, 그다음 블랙 컬러 한 방울, 요거 에스프레소 컬러 한 방울 이렇게. 너무 또 블랙 블랙해버리면 눈이 또 너무 부리부리해질 것 같아서 에스프레소 컬러를 살짝 섞었어요. 이렇게 위에다가 한 번 더 라인을 정리해주기. 그러면 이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정리된 느낌. 똑같이 그 컬러들을 사용해서 눈 라인을 똑같이 빼줍니다. 그대로 이어서 약간 일자 느낌으로 이렇게 일단 윤곽을 좀 만들어 놓고, 저는 눈꼬리 라인도 너무 또렷하게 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 개인 취향. 왜냐면 약간 저는 사인펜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메이블린 뉴욕 BR8번이고요. 약간 애쉬빛이 좀 들어가 있어서 좀 힘을 살짝 빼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런 면봉으로 살짝 정리해주고 이렇게 라인을 빼줄게요. 그리고 그 위에 조금 더 자연스럽게 보이고 싶으면 한 번 더 섀도우로 블렌딩. 살짝은 좀 번지는 듯한 느낌을 줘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위에도 살짝 채워주고. 자, 일단 이렇게 눈화장을 만들어 놓고, 또 핑크 톤 같은 경우는 좀 새하얀 피부에 좀 찰떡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조금 베이스를 조정하겠습니다. 이거 바닐라코 에센스 스킨 핑크 쿠션 19호 포슬린 들고 왔어요. 이걸로 좀 많이 덜어내고 얼굴 중심 위주로만 제가 피부 베이스를 좀 만들어 놓을게요. 베이스를 발라놓은 데다가 이렇게 겹겹이 쌓으려면 촉촉한 텍스처의 베이스로 커버를 해줘야 안 들뜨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촉촉한 느낌의 쿠션을 들고 왔습니다. 일단 얼굴 중심 부분만 좀 밝혀놓으면 피부가 전체적으로 밝아 보이거든요. 그리고 콧대도 밝혀놓으면 저절로 그냥 하이라이터가 되는 느낌. 여기 입 주변 약간 얼룩덜룩해 보이는 부분 위주로 좀 베이스를 커버해 나가는 거죠. 화사하게 좀 들어가줘야 예쁜 핑크가 딱 버무려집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 음영 들어간 게 너무 싫어요. 여기에 음영이 들어가 버리면 막 너무 화가 나 보여서 여기를 최대한 밝혀주는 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나서 에뛰드 쉐딩 스틱 사용해서요. 콧대 살짝 만들어줄게요. 손으로 이렇게. 제가 콧볼이 좀 많이 두꺼워서 콧볼을 조금 얄쌍하게 만드는 걸 좋아해요. 이렇게 계속 조각해줍니다. 그리고 쉐딩 파우더 이거 들고 와서 그 위에 한 번 더 조금 뽀송하게 만들어줄게요. 이 또 약간 컨셉이 들어간 메이크업은 음영을 또 확실하게 해줘야 좀 완성도가 올라가더라고요. 오늘은 꾸안꾸 느낌이 아니니까 할 게 많아. 눈앞에도 슬쩍. 자, 그리고 얼굴 외곽에 슬쩍 가볍게 뽀얀 느낌을 그대로 가져가야 하기 때문에 contouring을 또 너무 깊게 들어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라인만 살려주기. 그리고 보통 더 화사하게 가려면 이렇게 정말 새하얀 피부 밝혀주는 컨실러들이 많잖아요. 와, 근데 나는 이거를 쓸 때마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브러쉬로 하나하나 이렇게 뭔가 공들여서 발라야 이렇게 좀 잘 밀착이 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또 피부 들떴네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예 화사한 파우더를 일단 들고 와봤습니다. 어바웃 톤 블러 파우더 팩트 1호예요. 지금 아주 살짝만 팔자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서 여기만 좀 잡아줄게요. 핑크는 그냥 화사하면 됩니다. 화사해. 별거 없어. 그리고 여기 어두우면 안 이쁜 부분들 지금 보정해주고 있어요. 특히 진짜 이 부분 있잖아요. 얼굴 안쪽에서 이 부분. 이 부분이 얼룩덜룩하면 진짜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저는 특히나 티가 많아서 그런지. 자, 일단 이렇게 또 1차죠. 지금 몇 차야? 나 기억도 안 나. 이제 3차인가? 몇 차 지금 베이스 해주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해놓고 눈썹을 일단 또 만들어 볼게요. 자, 이거 클리오 킬브로우 오토 하드 브로우 펜슬 라이트 토프. 저는 이렇게 좀 밝은 컬러 아이브로우를 사용해서 눈썹 틀을 먼저 좀 만들어 놓는 걸 좋아합니다. 일자형으로 싹 만들어 볼게요. 모양이 이상하다 싶으면 뭐 컨실러로 지우면 되니까. 요거 베네피트 브로우 파우더 2.5호 사용해서 요거는 필리밀리 861호 이걸로 한 번 더 정리해주고 눈썹 앞쪽도 블렌딩해주고 이렇게. 그리고 나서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3호 내추럴 브라운 이걸로 눈썹 뒤쪽 그대로 살짝 내리듯이. 슬퍼 보여야 되니까. 관상에서 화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저를 찾아오세요. 제가 다 해결해 드릴게요. 관상에 나는 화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효진 선녀님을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에뛰드 재창조 메이커 내추럴 트윈 요거를 눈썹 모양 한 번 더 다듬어 줄게요.
눈썹 계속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눈에 음영을 한 번 더 줘볼게요. 요거 두 개 컬러 한번 살짝 섞어가지고 눈 뒤쪽에 음영을 좀 넣어주면 괜찮지 않을까요? 눈 뒤쪽이 좀 그윽해 보이게 눈화장도 살짝 해주고. 자, 그리고 이제 눈 밑 작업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삐아의 Ready to Wear Eye Palette 3호 드라이 플라워. 살짝 눈 밑에 붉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약간 살짝 세미 스모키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눈 밑에 좀 뒤트임 살짝 풀어주면서 눈 아래쪽에 살짝 가줄게요. 눈 아래에 세미 스모키. 그리고 밑트임 최대한 트여줄게요. 아, 저요 이제 꾸안꾸 메이크업 안 할래요. <laughs> 저는 색조 한 20개 써주는 게 더 너무 재밌네요. 아, 이 꾸안꾸 메이크업이 유행이 돼버려가지고. <laughs> 아무튼 여러분 잘 조절해볼게요. 조금 너무 붉어가지고 살짝 그레이한 느낌도 좀 넣어볼게요. 이 친구 예, 좀 섞어줘야 톤이 맞을 것 같아서. 자, 눈 아래 이렇게 만들어 놓고 애교살 한 4개 정도 써볼까요? 이걸로 다시 눈 밑에 좀 정리를 해줄게요. 지금 눈 밑에 지저분한 얼룩덜룩한 부분을 계속 애교살 메이크업 해주면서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요거 눈 밑에 딱 눈 앞에도 슬쩍 라벤더 느낌을 계속 가져가고 싶어서 자, 요거 두 개 또 섞어볼까요? 요거 3개. 자, 그리고 나서 애교살 한번 들어가 봅니다. 애교살 중앙부터 살살살살 만들어주면서 애교살 만들어주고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프로타주 펜슬 11호 듀 베이지로 살짝 정리, 눈앞에도 살짝 정리해주고. 죄송해요. 제가 진짜 평소 화장할 때 막 이것저것 다 써봐 막. 네, 이것도 한번 써볼게요. 하고 자, 이제 속눈썹 요거 한번 붙여볼게요. 포인트 가닥 속눈썹 퓨어 데일리. 네, 필리밀리 거고요. 9mm짜리로 조금 화려한 느낌의 모양으로다가. 자, 여러분 이렇게 딱 붙여놨거든요. 탁 위로 밑트임 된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놓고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마스카라 사용해서 눈 뿌리 쪽에 컬링을 해줍니다. 좀 더 자연스럽게 또렷해지거든요. 지금 내 속눈썹 털이 막 섀도우도 묻어져 있고 속눈썹 풀도 묻어져 있기 때문에 좀 희끄무리하거든요. 희미해요. 그래서 이걸로 다시 색칠해주는 느낌으로 눈 아래쪽도 슬쩍. 그리고 이제 블러셔를 해볼 건데요. 요거는 삐아 레디투웨어 파우더 치크 1호 파우더 핑크. 이 친구로 약간 피부톤을 뽀샤시하게 만들어줄게요. 여기 전체적으로.
또 피부톤이 또 정리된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요거 에뛰드 하트팝 듀오 블러셔 MB 페일 페일리시 컬러. 살짝 라벤더 끼가 있어가지고 라벤더 핑크 느낌으로 색조 컨셉에 맞게 될 것 같아요. 또 블러셔 해줌으로써 또 피부가 코팅이 되는 느낌이 들거든요. 자, 그리고 좀 하이라이터를 좀 써볼까 봐요. 요거 또 디올의 백스테이지 001호. 저는 요 세 컬러 쓰는 걸 좋아합니다. 끝에 살짝, 여기 살짝, 광대도 살짝 좀 빛나게, 턱 끝에도. 그리고 얘네는 손으로 이렇게 해주는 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여기 살짝 물광 돌게 하는 게 또 유행이라서 요거 피 리벤치크 글로이 젤리파 슈가코트 컬러 요걸로요. 살짝 덜어서 광대에 조금 광이 좀 돌 정도로 이렇게 한번 또 포인트를 줘볼게요. 또 유행 따라가야죠. 비록 지성 피부지만 평생을 매트하게 할 수는 없잖아요. 나도 이렇게 광을 조금 이용을 해봐야지. 그리고 옆광대도 살짝 이어서 좀 해주고. 요즘 제가 좀 느낀 게 뭐냐면, 와, 나 굉장히 보수적인 사람이구나, 도전적이지 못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반성을 했습니다. 왜냐면 제가 너무 지성 피부고 저기 너무 확고하잖아요, 제 취향이. 근데 그거 좀 버려야 될 것 같아. 세상에는 이렇게 정말 다양한 제형에 다양한 제품들이 많은데 새로운 문물들을 제가 도전을 못하는 내 모습을 보면서 조금 좀 아닌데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리저리 저도 다양한 제품 써보려고요. 이렇게 지성 피부분들도 되게 예쁘게 광을 낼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리고 이거는 피 리벤치크 글로이 젤리파 슈가 파우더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이 친구도 살짝 덜어내서 조금 더 광을 내볼까 봐요. 이런 거는 딱 플래시 사진 딱 찍을 때 딱 이쁘거든요. 이런 하이라이트들은 전체적으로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입술 색깔 먼저 죽이고 또 핑크핑크하게 한번 가볼게요. 페리페라 오버블러 틴트 8호 쿨탕 코팅, 이걸로 일단 립 베이스를 깔아볼게요. 자, 그리고 비바이 바닐라 립 펜슬 핑크슈로 중간중간에 계속 이렇게 오버립을 좀 해줄게요. 오늘은 립글로스도 살짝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롬앤의 베어 그레이프 이걸로 조금 더 포인트 줘볼까요? 3CE 샤인 리플렉터 콜디스트 입술 안쪽에 이 느낌은 아닌데? 여러분 <laughs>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닦았거든요? 근데 이 착색된 립 컬러가 내 스타일인데? 아까 그거는 너무 딥해가지고 조금 더 핑크 갑시다. 피치 피치미 살짝 더 핑크한 느낌. 마음에 드는 컬러 찾을 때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이 느낌, 이 느낌. 밝은 핑크 느낌을 내고 싶었는데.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렌즈도 끼고 옷도 갈아입고 왔거든요. 렌즈는 이거 오렌즈 엔딩 one day gray 끼고 왔습니다. 핑크 gray는 또 찰떡궁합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수정. 아니, 아까 <laughs> 진짜 거울 보는데 개기름이 개기름이 막 난리가 나 있어가지고 기름 올라오면 진짜 얼굴이 지저분해지거든요. 나 깜짝 놀랐어. 정리를 좀 해주고 마무리 타임 가질게요. 자, 이런 느낌으로다가 오늘 전체적인 메이크업 룩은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 좀 광 좀 살려주고 핑크 gray 느낌. 자, 여러분, 이렇게 백 조명까지 한번 써봤어요. 제가 백 조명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얼굴 면적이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앞에서 조명을 쏘면 내 여백이 이게 다 보여. 근데 뒤에서 조명을 써버리면 조금 음영은 질대로 져가지고, 네, 저는 항상 <laughs> 내 넙떡한 얼굴을 어떻게 커버할지 생각을 한답니다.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좀 핑크핑크하게 마무리를 해봤는데 오늘 약간 꿈을 펼쳐봤어요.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으로다가 핑크 니트 이렇게 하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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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머쓱. 오늘 전체적인 메이크업 룩 한번 쓱 보실게요. 이런 느낌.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Light my fuse, set me on fire, striking a match on our lips, hot like June, cutting the wire, shutting the lights off in this room. Don't you?